롤러코스터? 안 탈 거야. 망고.
너랑 같이 먹을 거야.
주문해도 돼.
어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가자. 시원해?
음, 맛있어.
맛있어?
예쁘지?
진짜야?
어? 뭐가?
아, 진짜야?
이거 다 진짜 장미야. 냄새 맡아볼까? 일로 와봐.
일로 와봐.
여기 냄새 맡아봐. 야, 장미도 커, 엄청 크다.
진짜 오기 잘했다.
조그만 장미들도 있다. 이렇게 돌아보자.
일로 와.
어, 이 색깔이 이쁘다. 오, 이게 이쁘다.
골데스. 흰 장미.
응?
흰 장미.
어, 화이트 심포니. 얼음 깨물어 먹지 말고 녹여 먹어.
응, 나도.
옛날에 한번 노랑 색깔 있었는데 그 장미는 아니었지.
오, 올만해, 올만해. 좋아, 좋아. 어, 사진 스팟 많다. 여기 사진 찍어. 사진 찍으러 가자. 아, 여기, 여기 완전 찍어.
나와.
여기 뭐 찍는? 여기 왜 사람들이 줄 서 있나 했더니 꽃마차.
응.
맛있게 먹었네.
먹지 마. 그만 먹어도 돼. 줘.
아빠 먹을 거야, 아빠.
주라고. 가. 앞으로 가.
나도 가연처럼 많이 먹었어.
거기 서봐, 가운데. 이 통로에, 그늘에 가서, 그늘로 가갖고. 거기, 거기. 그늘로 좀 더. 좀 그렇지.
남는 게 남는 거라 하네. 어, 그러네.
아, 이쁘다. 어, 그렇지. 한 명씩, 여긴 한 명씩. 이제 가을, 가은이. 가, 가은아. 모자 써.
나와야지, 가윤이가.
더워. 얼굴 타.
모자 써, 너.
얼굴 탈까봐 이거 챙겨온 거잖아.
쟤 찍어줘. 얼굴을 보여줘야지.
얼굴을 보여줘야지.
엄마, 나 한번 더 먹어.
다시. 돌 위에 올라가 봐. 그래서 앞을 봐. 기다려봐. 여기 사진 찍으신다. 지금 올라가. 얼른 사진 찍게.
옆으로 돌려.
어, 뜨겁진 않네. 그 앞에서 사진 찍을래?
여기서 찍는 게 낫지 않나?
여기 봐야지. 여기 나와 있잖아. 쟤는 귀여워. 쟤는 돌아다닌다.
아빠, 우리 다른 데도 가보자.
엄청 조그매.
아빠, 나 거기.
애들 토끼.
도끼 볼까? 어, 가. 아빠는 저기 쭈그려야 돼서 못 들어가.
너무 웃겼어.
가은아.
웃겼어.
응.
엄마 사진 잘 찍. 아빠. 아니, 엄마 찍은,
잘 안 보여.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여.
어, 잠깐만.
아니, 엄마 찍은 게 아니라 날 찍.
꺼졌어.
아빠, 알파카 어딨어?
왜?
일로.
또 있잖아.
아, 저 하얀색? 봐봐, 봐봐.
다 알파카야.
알았어.
이제 가자.
아이. 아, 나. 원하다지. 오정 다섯 오정 오정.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. 이거 잡지 마. 야, 이런 거 있어. 야, 이런 거 있어. 아, 저거 싶다. 나도.
조심, 조심. 봐봐, 가은.
저거 탈래. 저거 있어.
저거 재미없었잖아.
아니야, 나 그때.
얘가 바이킹 타재.
아니.
아니, 얼음 바이킹 타러 가재.
어.
얼음 바이킹 저쪽에 있잖아, 입구 쪽에.
우와, 얼음 바이킹, 나 얼음 바이킹 잘 탔.
일로 가면 얼음 바이킹 없.
아, 엄마, 엄마, 엄마. 아, 와.
괜찮아?
괜찮아.
비행기는 어차피 그 바로 앞이라 괜찮아. 오늘은 폭죽 안 하나?
하지.
누가 왜건을 버렸냐? 왜건을 누가 버렸어? 바퀴가 빠졌어.
자, 슈퍼윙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운행 중 자리에서 일어나시거나 안전바를 풀으시거나 휴대폰 사용하시는 위험한 행동 모두 삼가해 주시고요. 운행 중 어지럽거나 무서워서 하차를 원하신다면 머리 위로 크고 정확한 X 표시와 함께 앞에 보이시는 흰색 비상 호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속하고 안전하게 하차 도와드리겠습니다. 검은색 핸들 아래 보시면 은색 막대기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은색 막대기 몸쪽으로 직접 쭉 당겨주셔야 비행기가 하늘 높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준비되셨다면 검은색 핸들과 은색 막대기 이용하여 신나는 슈퍼윙스 출동!
몸을 왜 해?